안녕. 하나, 둘, 셋, 넷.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. 비가 오면 부서집니다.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. 저만 틀렸어요. 저만 저만.
한 번 더.
한 번 더, 한 번 더. 저만 틀렸어.
한 번 더 끝에만. 시 끝에 틀렸네.
어.
자, 다시.
일 처음부터?
오케이.
하나,
시, 시작.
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. 비가 오면 부서집니다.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.
잘했어.
안녕, 할머니 아버지. 안녕. 네,
See you tomorrow.
See you tomorrow.